자, 백팔 쪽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지. 음운 변동이란 다시 얘기하지만 뭐만 맞으면? 조건만 맞으면 그 조건에 맞게 뭐 하는 거야? 음운들이 변하는 현상을 음운 변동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하는 건 탈락, 첨가, 축약인데요. 자, 음운 탈락, 글자 그대로 둘 이상의 음운이 만났을 때 하나가 없어지는 거겠지. 자, 자음군 단순화라고 돼 있는 거는 봐라. 얘들아, 받침과 관련된 규정에 뭐 있었어? 음절의 끝소리 규칙 있었지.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무슨 규칙이었어요? 얘는 무슨 규칙이었어? 교체였잖아. 없어지는 게 아니라 교체였잖아, 얘들아. 그래서 얘는 교체여서 계속했던 거 꽃이라고 썼는데 발음을 우리 뭘로 하는 거였어? 꽃, 디귿으로 하는 거였고, 기억나지? 그 다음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뜻 있는 아이가 오느냐 뜻 없는 아이가 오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넘어가느냐 바뀌고 넘어가느냐, 이거 실컷 연습했잖아. 기억나? 어. 그래서 이게 요렇게 되면 뭘로 발음하는 거였고? 꽃이로 발음하는 거고, 이건 음절의 끝소리야 아니야? 음절의 끝소리 아니었어. 이게 고스란히 그 다음 초성으로 넘어가서 발음되는 거였어. 기억났지? 그런데 요렇게 되면 어떻게 발음되는 거였어? 얘가 여길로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바뀐 다음에 넘어가는 거였지. 그래서 뭘로 발음나는 거였고? 꼬 뒤로 발음나는 거였고, 이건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 아니야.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라니까. 바뀐 다음에 넘어갔으니까. 이거는 교체가 안 일어났잖아. 그대로 갔잖아. 근데 얘는 교체된 다음에 넘어갔지. 그러니까 얘나 얘나 뭐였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적용된 거였단 말이야. 자, 그리고 니네 이미 한 거야. 받침과 관련된 현상에 자음군 단순화는 간단하게 따지면 탈락 현상인 건데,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든 자음군 단순화든 둘 다 간단하게 따지면 무엇과 관련되는 현상이다? 받침과 관련된 현상이다. 받침이 뭔지는 알잖아. 마지막에 있는 자음 말하는 거잖아. 그래서 얘 했잖아. 요거 우리 뭘로 발음해?
흙이라고 발음해서 누가 없어졌니?
리을.
리을이 발음이 안 되더라. 얘가 음운 하나가 사라졌더라. 탈락이야. 이해했지? 근데 이 경우에 똑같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발음되는 거였어? 흘, 기였잖아. 사라진 아이 있어 없어? 없어. 얘가 요 뒤로 가서 발음이 돼서 흘기라고 된 거잖아. 아가들 이해했니? 그래서 훈련 연습에 따라서 내용이 결정되어지는 거고 아는가 모르는가에 따라 결정되어지는 거야. 그리고 똑같아. 요거 우리 뭐라고 다 뭐라고 해야 해? 얘가 뜻이 있으니까 먼저 뭐부터 이뤄진 다음에 탈락이 먼저 이뤄지고 난 다음에 연음되는 거지? 그러면 뭐라고 발음해야 되더라?
흑안.
흐간으로 발음하면 되잖아. 잘했어. 맞아. 잘했어. 아가들 이해했니? 그러니까 이 경우에 자음군 단순화가 이뤄지는 건 얘하고 얘이고 얘는 아무것도 안 일어난 거지. 그러니까 음절의 끝소리 규칙은 교체인 거고 음은 개수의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 자음군 단순화는 하나가 없어졌지? 이런 걸 뭐라 한다? 탈락이라고 한다. 없어졌으니까 탈락이야. 이해했어? 얘도 표기에다가 표기에다가 반영해 안 해? 글씨 쓸 때 탈락된 걸 써 안 써? 안 쓰지. 요 옆에 있는 건 발음이잖아. 쓰기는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래서 자음군이라는 건 받침에 겹받침 오잖아. 두 개까지 올 수 있잖아. 그거를 자음의 무리다 해서 자음군이고 단순화가 됐다는 건 두 개가 한 개가 된 거니까. 개념 이해했어? 사실은 생계수 얘기하지만 이거를 흙이라고 발음하지 다르게 발음한 사람은 없어요. 한국 사람이면. 물론 내 발음이 종종 틀릴 수도 있지만. 그런데 우리가 이 호칭이 얘라는 걸 몰랐잖아, 지금까지. 그런데 시험 문제는 이 호칭을 물어보니까 호칭을 외워야겠지, 얘들아. 받침과 관련된 현상이 뭐다? 자음군 단순화. 보이니? 음. 자, 그런데 거기 갑하고 너하고는 그냥 단순하게 뭐 된 거고? 자음군 단순화 이뤄진 거고, 안다 동그라미. 안다는 무슨 현상까지 일어난 거야? 아직 안 보이지? 여기 봐. 일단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자음 앞이니까 니은하고 지읒 중에 하나만 선택되는 거지. 발음되는 아이가 니은이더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되고 난 나니까 앞에 두 장 앞으로 넘겨봐. 앞으로 앞으로 민준아 앞으로, 뒤로가 아니라 앞으로. 된소리 대기 보세요. 거기 교체 된소리 대기의 조건에 뭐 있었어? 용언의 어간이 니은이나 미음일 때잖아, 얘들아. 돌아가. 여기. 여기 봐. 원래 쓰여진 걸로는 용언의 어간이 니은이나 미음이 아니지. 근데 탈락이 일어나고 나니까 니은이 됐지. 그래서 얘가 무슨 현상까지 일어나는 거야? 된소리 대기가 일어나는 거야. 아가들 이해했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가는 건 탈락이지. 근데 여기에서 여기로 넘어가는 건 교체죠. 된소리 대기 교체죠. 오케이. 요거 써주세요. 안다 옆에다가. 안다 이해했어? 아하. 그러니까 처음부터 안따로 발음되는 게 아니라 안다야. 안다 된 다음에 된소리 대기 조건돼서 안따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히읗 탈락. 음절 끝소리의 히읗이 여기 밑줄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와 접미사와 결합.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 혹은 접미사랑 결합해. 그럴 때 히읗이 탈락되는 건데 이것도 표기에 반영이 되나요? 안 되나요? 보다시피 표기에 반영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발음으로만 나라고 얘기한다는 거지. 뭔 말인지 이해했니? 어이. 자, 그러니까 얘들아 봐봐. 이거 주의해야 될 거. 요렇게 될 때는 뭘로 발음이 됩니까? 여기 봐. 요렇게 되면 뭘로 발음돼? 나타지. 이건 무슨 현상이었어? 축약 거센 소리 대기였잖아. 기억나? 까먹었어? 다시 하면 돼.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예사소리. 누구하고 만나면? 히읗과 만나면 뭐 되는 게 축약이야? 히읗, 티읕, 피읒, 치읒. 보다시피 기역, 니은, 비읍, 지읒만 거센 소리가 있는 아이들이잖아. 그래서 얘를 뭐라 부른다? 거센 소리 대기라고 부른다. 기억났어? 어, 그러니까 히읗, 디귿 되니까 티읕 된 거예요, 얘들아. 반면에 똑같은 글자인데 보다시피 누가 뒤에 오면 모음이 오면 얘가 뭐 돼서? 탈락이 돼서 나아가 되는 거야. 이 경우엔 탈락인데 쌤 이걸 왜 굳이 쓰냐면 축약도 음운의 개수는 마이너스 일이지. 탈락도 음운 개수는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니까 맨날 시험 문제가 뭐가 나오냐면 탈락인데 축약이래요. 축약인데 탈락이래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음운 개수가 하나씩 주는 건 똑같기 때문에. 이해했어? 그러니까 음운의 개수 줄어드는 건 똑같아. 근데 축약은 이 조건 자음일 때 희응 뒤에, 그리고 이 조건 모음일 때는 뭐야? 탈락이 이루어진다요, 얘들아. 이해했니? 응. 근데 이렇게 된소리 되기가, 그러니까 거센 소리가 될 수 있는 자음 말고 요렇게 돼버리면 일단 뭐부터 일어나는 거야? 자음 앞이니까 음절의 끝소리 이루어져야 되겠지. 희응은 뭘로 발음되더라? 디귿으로 발음되었죠? 디귿 발음되고 나면 무슨 조건 됩니까? 비음화 조건 되지? 그래서 난는이 되는 거야. 조건 눈에 들어와. 그러니까 희응과 관련돼서 변화하는 게 제일 많은 거지요. 맞아, 써줄게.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가는 건 뭐고? 음절의 끝소리이고, 여기에서 여기 가는 건 뭐야? 비음화. 자, 이거 세 개 적어놔. 그러니까 희응이라는 자음이 받침에 올 때는 어떤 조건으로 구성되느냐에 따라서 발음이 세 가지가 존재할 수 있는 거잖아. 이해해?
네.
희응이 결과적으로 니은으로 발음될 수도 있고, 그치? 그 다음에 낫다처럼 축약이 일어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처럼 뭐가 일어날 수가 있다? 탈락이 일어날 수 있다. 원표는 정리 안 해도 될까?
있어요.
됐어? 잘했어? 아니 아니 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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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어. 얘들아, 희응 탈락까지 이해했어? 아니.
자, 그러니까 용언인 경우에 어간이 희응으로 끝나면, 히읗으로 끝나면 뒤에를 잘 봐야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세 번째 리을 탈락. 그리고 자음 분단 순화나 희응 탈락이나 리을 탈락이나 합쳐서 자음 탈락이라는 거 이해했지? 글자 그대로 자음이 탈락하는데, 자, 이 경우에는 합성 동그라미, 파생 동그라미. 조건이 아무 때나가 아니라, 민준이 못 찾았어? 처음에 음운 탈락의 세 번째 줄에 리을 탈락에, 이때 리을 탈락의 조건은 합성어나 파생어가 될 때야. 그러니까 쌤 뭐 말하는 거냐면 단일어일 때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합성이나 파생이 이루어질 때 거기 얘 보다시피 바늘 플러스 질이지. 근데 그게 뭐가 돼? 바느질이 되잖아. 솔 플러스 나무인 거 알아? 솔 플러스 나무인데 우리 뭐라고 해?
수나
맞아. 소나무. 합성 파생 이해했니? 이해했어? 그 다음에 문을 열고 닫지. 열다 닫단데 우리 이거 뭐라 해?
외부
여닫다. 여닫다고 여닫는 문을, 그러니까 옆으로 이렇게 여는 문 있잖아. 그런 걸 뭐라 해? 파생어 붙으면 여닫이라고 하고, 발음은 이거 뭘로 해야겠어?
여러 가지.
여다, 지. 무슨 현상?
지
뒤로 발음되는 아이가 지로 되는 게 뭐였어? 구개음화. 오케이. 자, 요거 두 개 써놓으세요. 얘네 둘 다 무슨 사례? 리을 탈락. 얘들아, 놀니도 이해했니? 논의에서 기본형이 뭐야? 놀다잖아. 그럼 어간이 어디까진데? 놀까진데 니라는 어미가 오면 놀니가 아니라 노니가 된다는 얘기지. 이해했어? 그럼 이럴 때도 음운 개수 하나가 줄어서 리을 탈락입니다. 자, 그래서 얘네는 자음이 탈락되는 거라면, 자, 모음 탈락의 으탈락. 으탈락은 이거 용언될 때 규칙 활용, 불규칙 활용 할 때 하는 건데 간단하게 따지면 이거예요. 스에 뭐가 결합하면, 어가 결합하면 우리 뭐라고 쓴다고? 써라고 한다. 얘들아, 으탈락 동그라미. 그 다음에 밑에 동음 탈락도 마찬가지인데 모음 탈락 자체는 뭐에 반영을 한다야? 모음 탈락 옆에다 써라. 표기에 반영. 얘들아, 쌤 말하는 거 뭐 말하는지 알아들었어? 위에 자음 탈락은 표기에 반영해요, 안 해요? 자음 탈락은 표기에 반영 안 하지? 아까 얘기했지만 이렇게 써놓고 발음을 뭐라고 하는 거지? 나 아라고 하는 거지 나 아라고 쓰지 않잖아. 이해됐어? 그러니까 자음 탈락은 표기에 반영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리을 탈락도 표기에 반영해야 하네. 하네. 거기 리을 탈락 표기 반영. 자음 탈락 중에서 자음군 단순화나 희응은 표기 반영 안 하는데 리을 탈락 표기에 반영하지. 됐어? 소라고 나무하고 결합하는데 소나무. 말하고 소하고 결합해서 우리 뭐라고 얘기해? 말소라고 안 하고 마소라고 하거든요, 얘들아. 몰랐으면 알고 가세요. 말 플러스 소인데 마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리을 탈락은 표기에 반영하지. 으탈락도 표기에 반영한다고. 스 플러스 어는 써. 으가 탈락됐지? 뜨다. 떠. 떠내려오다 할 때 떠. 장례를 치르다 라고 할 때 이거 우리 뭐라 해? 치러라고 한단 말이야. 됐어? 그러니까 으탈락은 뭐 한다? 표기에 반영한다. 자, 그러니까 리을 탈락, 으탈락, 동음 탈락. 자, 그러니까 어간이, 가다의 어간이 가지. 가에다가 아가 붙으면 똑같이 아, 아, 모음이 똑같은 거 알겠어? 그럴 때 똑같은 모음이 뭐 한다? 탈락된다. 이해했니? 오케이. 그러니까 니네 뭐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냐면 여기 봐봐. 가라는 글자가 있으면 이거의 기본형이 뭐잖아? 가다잖아. 그럼 얘가 뭐만 쓰여져 있잖아, 지금. 결과적으로 어간만 쓰여져 있잖아. 근데 용어는 어간만 쓰여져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똑같은 음이 생략됐을 거란 말이야. 아가들 이해해? 다시 가라는 말이 있으면 얘 기본형이, 선생님이 모든 용어는 기본형 찾으라고 그랬잖아. 기본형이 가다인 건 알겠지? 그러면 여기서 어간이 어디까지야? 어간이. 기본형 찾고 나면 쌤이 다 뺀 나머지가 어간이라고 그랬잖아. 기억나? 그러니까 여기서 어간이 여기까지가 어간이란 말이야. 근데 어떤 한 단어가 있는데 어간의 모양이랑 똑같잖아. 똑같잖아. 집에 가! 라고 할 때 가가. 우리 집에 가! 라는 말 쓰지? 근데 용언의 어간은 지 혼자 쓰여 못 쓰여? 못 쓰인단 말이야. 어간은 어미랑 같이 다녀야 된단 말이야. 솔찬이 이해했어? 어, 그러니까 집에 가! 라고 하면 이거 지금 어간만 쓰였잖아. 그럴 리 없단 얘기야. 그러니까 얘는 얘랑 똑같은 모음이 생략된 걸 거란 말이야. 탈락된 걸 거란 말이야. 이해했어? 어, 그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간은 지 혼자 쓰인다, 안 쓰인다? 안 쓰인다. 어미와 결합해서 쓰인다. 이걸 결합해야 해. 어간 따로 어미 따로 안 쓰여. 동음 탈락 찾는 요령이야. 됐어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니은 첨, 음운 첨가. 첨가는 말 그대로 더하는 거니까 얘는 플러스 일이지. 음운의 개수가 하나 늘어요. 체크하세요. 탈락은 마이너스 일이라면 첨가는 플러스 일이야. 그리고 밑에 있는 축약은 또다시 마이너스 일이지. 축약은 방금 했지. 축약은 그게 전부야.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디귿, 비읍, 지읒이 히읗과 만나면 키읔, 티읕, 피읖, 치읒이 되는 거. 됐어요? 이건 정해져 있는 일이에요. 자, 그래서 니은 첨가의 조건도 똑같다. 여기 체크해라. 합성어나 파생어. 첫 번째 조건이 합성어나 파생어. 끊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앞말에 뭐가 있어야 해? 받침이 있어야 돼. 끊고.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 조건이야. 밑줄. 뒷말의 첫 소리가 이야, 여, 요, 유야. 외워라 얘들아. 여기 봐. 이거 뭘로 발음해야 해?
시
일단은 합성어인지 파생어인지 봐야 되잖아. 어떻게 더해져? 이거 합성어거든? 뭐랑 뭐의 결합이야?
시경하고
그렇지. 식용하고 유의 결합이지. 받침 있지? 그 다음에 뒤에가 뭐야? 뒤에가 유모음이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얘는 그대로 연음되는 거지. 그래서 연음돼서 시종이 되는 거고, 얘는 유가 되는 거지. 니은이 첨가돼서. 아유, 이해했어? 어, 요거 식용, 유. 그러니까 끊어지는 데가 어딘지를 잘 봐야 해. 그러니까 색연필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일단 뭐랑 뭐의 결합이야? 색과 연필의 결합이야. 그치? 그 다음에 앞글자에 뭐가 있어? 받침이 있어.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뒷글자가 여야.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해? 색, 연, 필이지. 니은 첨가돼서. 첨가되고 나니까 무슨 조건이 돼? 비음화 조건이 되는구나. 그래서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생연필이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주의해야 될 게 뭐인 거야? 니은 첨가 후에 뭐 되는 거 주의해야 해? 비음화 이루어지는 거 주의해야 된다. 음, 니은 첨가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니은 첨가가 무슨 조건을 만들어 버릴 때가 있어? 비음화의 조건을 만들어 버릴 때가 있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그러니까 거기 맨입 이해됐니? 맨입. 맨입은 파생어지요, 얘들아. 얘는 합성어가 아니라 파생어 조건이지. 그 다음에 앞글자에 받침이 있지. 그 다음에 뒷글자가 입, 이로 시작하지. 이해했어? 그러니까 이때 뭐가 돼? 니은이 첨가돼서 맨입이 되는 거야. 음. 반모음은 그냥 이모음으로 끝나는 어간 뒤에 아, 어로 시작하면 어미가 결합할 때 반모음 이가 결합한다는 건 뭐냐면 거기 지, 어라고 쓰여져 있지. 근데 그 뒤에 지, 여 동그라미, 지, 여 동그라미. 여라는 것 자체가 이랑 어가 결합되면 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그래서 단모음이 뭐가 되었다? 이중모음이 되었다. 이거는 반모음 첨가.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자, 옆에 백구 쪽에 문제 풀어보세요.
자, 잠깐 쉬어.